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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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촬영 최초 중단. 레몬이들 안녕, 설렘온. 네, 오늘은 잠실 야구장에 왔습니다. 여기! 뚜두둥 뚜둥. 날씨가 너무 덥죠. 오늘 사실 소나기가 온다고 했어요. 소나기가. 그런데 날씨 요정 진우가 소나기를 없애버렸습니다. 먹구름 저기 있죠? 보내버렸어요. 안녕! 네, 오늘은 너무 더워서 시원한 음식을 먹고 싶은데 오늘 어디 간다고요?
냉면!
냉면! 냉면 좋다! 진짜로? 냉면으로 끝나? 진짜? 정말로? 진짜로?
네.
아, 거짓말하지 마. 또 뭐 있지? 또 뭐 있어.
뭐 없어요.
아, 솔직히 말해요.
시원한 냉면 먹어야죠. 여름.
그러면 여기 잠실 야구장에 온 이유가
아니, 구독자들이 궁금해하는 거 있잖아요.
왜 자꾸 야구장 오시는 거예요?
제일 궁금해.
몇 번째예요?
사실 저희가 처음으로 3만 조회수가 <laughs> 터진 게 KT 위즈 파크를 가서 전골을 먹었던 거에 터졌는데, 혹시 야구장이 걸려서 그 영상이 잘 나온 건 아닐까.
진짜?
<laughs> 그것 때문에 계속 야구장을 걸고 그 근처 맛집을 가고 있습니다.
와.
아무튼 여기 근처라는 거죠? 지금 여기 땀 나는 거 보여요? 진짜로? <laughs> 빨리 가자. 알겠어. 잘못했어. 여러분 갑시다, 갑시다. Let's go! 냉면! 이야, 드디어 냉면집에 왔습니다. 여기 뭐야? 해주냉면? 저기예요?
맞습니다.
여기 엄청 유명한 데잖아.
엄청 유명합니다.
여기 맛있다고 엄청 유명한데?
맛있습니다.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수월하지?
수월하죠?
근데 왜 웃어? <laughs> 뭔가 있는데 지금 또
뭐가 없습니다. 더운데 시원하게 냉면 먹으라고.
그냥 냉면하고 나 그러면 물냉 비냉 이렇게 다 먹어도 돼?
네. 만두까지 드셔도 돼요.
만두까지?
아니, 그럼요.
가지 뭐, 빨리 가자 가자.
아니, 너무 수월한데요.
이야, 해주냉면 뭐 이거 보세요. 이거 해주냉면. 해주냉면. 해주냉면은 완성한 매운맛 양 냉면 원조 매운맛! 매운맛이구만.
아니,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진우님 매운맛 먹는 그 음식을 너무 좋아하세요.
진짜.
잠깐만, 들어가기 전에 이왕 매운 거 계속 갔잖아.
예. 어허.
우리 마지막 공약 하나 딱 걸면 어떨까? 우리 딱 구독자 1만 됐을 때 매운맛 끝판왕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1만 아직 멀었으니까 택도 없으니까
예. 1만? 아직 멀었잖아. <laughs> 택도 없다 이놈아. 택도 없다 이 녀석아.
제안을 드리는 거예요. 디진다 돈가스 1만 공약 어떻습니까? 디진다 돈가스 1만 구독자 공약. 아직 멀었잖아. 택도 없잖아.
콜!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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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콜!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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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람도 많은데 꽉 찼어. 꽉 찼다고. 조금만 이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손님이 너무 많아. 엄청 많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일단 여기 들어왔는데 주방이 오픈 주방이라 너무, 너무 마음에 든다. 나 오픈 주방 너무 좋아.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매워 보일 것 같지 않은데?
안 매워요, 안 매워요.
그렇게까지 뭐 매워 보일 것 같지 않은데?
안 매워요.
오케이. 물냉 하나하나 먹어도 된다 했죠?
그럼요. 오늘 마음껏 드세요.
마음껏. 비냉, 참기름 많이, 물만두, 오이 추가, 달걀. 결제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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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 게 아니라 매운 거를 먹을 땐 <laughs> 항상 이렇게 정신이 나가 있고 혼미된 상황이라서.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냉면 많이 매워요?
많이 매운 걸 유명한 집이에요.
여기.
여기 많이 매운 거예요. 물냉이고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물냉은 양념이 안 들어가요.
아, 네네네.
양념 들어가면 아마 많이 매울 거예요. 많이 매우면은 차가운 육수랑 참기름 좀 넣어달라고 하세요.
예.
그럼 맛이 중화돼서 먹기가 조금 더 수월해요.
아, 네네네네. 아, 식초 크게 한 바퀴, 겨자 크게 한 바퀴, 설탕 수북하게 2스푼. 아, 이거 양념이 너무 조금밖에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이거 양념을 조금밖에 안 넣어주신 것 같네. 이거 조금 더 넣어야 맛있거든요, 사실.
아, 그래요?
네.
확실해?
네, 이거 아예 뭐 신길동
아니, 많이 맵다 했는데?
매운 짬뽕도 드셨는데 이거 맛도 비결도 안 가, 이거.
이 X가 진짜.
아, 진짜로, 진짜, 진짜 저 믿고 먹어요. 딱 두 번만 더 넣으면, 두 번만 더 넣으면 진짜.
아, 진짜. 네가 친구냐?
아, 아이고, 세 번, 아이고.
야! 아, 미쳤나봐, 진짜.
이렇게 먹어야 맛있대. 블로그에.
아니, 그러지 말고 한 3번 더 넣어. 으아, 이거는 너무 맵겠다. 예라이. 야, 면반 양념반이다. 아우, 벌써 여기까지 오네.
아, 고기 한 바퀴. 수북이 깎지 말고 2개. 그리고 물을 좀 넣겠습니다. 그래서 비빕니다.
아,
아, 그 양념 하나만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국물 한번. 이거지요, 이거. 때깔 달라지죠? 자, 먹어보게요. 맛있겠다. 아, 왜 불어? <laughs> 불었어.
습관적.
아, 근데 매울 것 같은데, 이것도?
아, 예.
아! 아!
솔직히
아!
진짜? 왜 이렇게 왜 식초를
아니야. 얘 빨리 해야 되겠. 아, 너무 매워. 잠깐만. 아, 할 건 하자.
아니, 다들 왜 또
아!
예.
아!
네.
와, 맵다.
아니, 덜 맵나 봐. 순서대로 다 넣었어. 그래서.
아. 와.
매운 나중인데 다 넣었어. 설탕.
와, 진짜 맵다. 와.
이게 또 의심스러운
땀나는 거 안 보여?
어디 어디 어디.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네.
한번 먹어야지.
근데 맛은 있는데, 야. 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와. <laughs>
빨리 많이 먹어요.
너무 매운데? 너무 매운데? <laughs>
맵다니까요.
아니, 오늘은 당했다, 당했어. 완전히 당했다.
물어볼 게 많네요.
진짜 매워. 야, 어떡하냐 이거?
아, 좀 의심스러워 지금.
약간 이런 느낌이야. 실비김치하고 매운 짬뽕을
정신 나가고.
약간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인데, 야, 조회수가 이렇게 하면 잘 나가?
잘 나와.
잘 나와?
본인이 고통스러워야 조회수는 팍팍 올라갑니다. 그게 바로 유튜브의 세계.
와, 근데 맛은 있는데
머리 긁는다.
진짜 너무 힘들어. 근데 맛있어. 양념을 추가하지 말고 그냥 <laughs> 드세요, 여러분. 양념 추가하지 마세요. 추가하지 마십시오. 그냥 드시면 괜찮습니다. 와, 근데 맛은 있어, 진짜로.
저번 영상에 신매골 매운 짬뽕도 진우님 먹으니까는 안 매워 보인다고 너무 우아해 보인다는 댓글이 많아요.
진짜 매워. 진짜 맵고. 아!
남이 얘기해주고 있네.
아니, 이왕 이렇게 된 거 부딪혀보자. 이거 다 먹을게. 다 먹는데 요거 계란 까는 방법 아세요, 여러분? 여기를 조금 까. 그리고 여기를 깨. 요만큼만. 해서 여기다가 바람을 여기로 쏙 빠질 거야.
너무 당황스러운데?
한 번 더 해줄게, 한 번. 재밌지? <laughs> 좀 넓은 데를 이렇게 까요. 조그만 까요. 갑니다.
지금 내가 눈으로 봤는데 못 믿는데.
확실히 매력 있네. 한번 싹 쏘고 그 다음에 쫙 가라앉아.
우리는
<laughs> 잠깐만. 촬영 최초 중단. 이제 진짜 못 먹겠어. 진짜 매워. 겔포스 좀 줘. 겔포스 내 거 가방에 있어. 가방에 촬영용 가방. 자, 쿨피스, 쿨피스. 쿨피스는 안 될 것 같아. 아, 안 따져. 좀 따줘. 이모님 저렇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한방 웃으면 저 V 한다, V. V. 내가 매워서 망가지는 걸 좋아하네. 사람들이 좋아해.
살려고 산 거예요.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여러분, 먹고 살기 힘드네요. <laughs> 제 표정 좀 보세요.
진짜 매워.
비냉이 워낙 세니까 맛도 맵고 맛이 잘 안 느껴져. 그러니까 평양냉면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좋아해요. 육수도 잘 뽑으셨고 담백하고 설탕 넣으니까 수북하게 세 스푼을 넣어도 달지 않아. 조미료 느낌?
아, 잘 먹는다.
아, 매운 거 하지 마.
진짜 잘 먹는 거다, 근데.
양념은 준 대로만 드세요. 더 넣지 마세요. 뭐든 주인장이 해주는 대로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여러분, 해주냉면에서
잠깐만, 왜 엔딩을 찍으려고?
진우였습니다.
아니, 이거 많이 남았잖아요.
저
아, 근데 진짜 맵다.
갈게요, 레몬이들. 안녕.
아, 진짜로?
응. 설렘. 오!
아, 진짜?
와. 아, 이거는 아니, 그거 먹어봐. 아니, 진짜 진짜 좀 먹어봐.